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피터팬 선생님과 함께하는 원에서 놀자. 자, 오늘도 신나고 재밌게 안전하게 선생님과 영상을 통해서 신나는 체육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 다같이 차렷! 배꼽 손! 멋지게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좋아요. 자, 다같이 어깨 위에 손을 올리고 먼저 후토스 체조부터 할게요. 자, 준비! <clears throat> 자, 신나게 위로 쭉쭉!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박수! 자, 반짝반짝 한 바퀴. 반대로. 다시 박수! 하나, 둘, 제자리 달리기! 점프, 점프! 한 번 더 박수! 박수! 자, 다시 한 번 더 달리기! 자, 무릎 만세! 빵야! 바로 이어서 흔들흔들 흔들 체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손! 자, 웃으면서 무릎 굽히기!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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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박수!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손을 털어요. 랄랄랄랄랄라.
어깨!
쓱쓱쓱쓱쓱쓱쓱 어깨를 올려요. 쓱쓱쓱쓱.
자, 엉덩이를! 자, 뒤돌아서!
모두 함께.
머리도!
모두 함께. 모두 함께. 조금 더 빠르게 이제 높이 뛰자.
점프! 흔들 흔들 한 번 더! 개구르르 구르고 개구르르 구르고 한 번 더! 짠! 자, 잘했습니다.
숨쉬기 운동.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피터팬 선생님이 준비한 체육 수업 도구는 아, 바로바로 짜잔 짜잔. 자, 이게 뭘까요? 맞습니다. 컵이에요, 컵. 이 컵은 알록달록 여러가지 색깔 종이컵인데요. 자, 이제부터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컵을 먼저 나눠줄 건데, 자, 여기 있는 종이컵은 자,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세게 누르거나 발로 밟으면 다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은 조심조심 망가지지 않게 조심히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선생님께서는 친구들에게 컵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씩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개씩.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다섯 개씩 종이컵을 받으면 자기 자리에 가서 이렇게 앉아서 손무릎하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멋지게 앉아있는 친구들부터 우리 선생님께서 다섯 개씩 이제 종이컵을 나눠주세요. 다섯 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씩. 자, 다 받은 친구는 자기 자리에 가서 멋지게 앉아주세요. 자, 다섯 개씩. 자, 다 받은 친구는요. 자, 내가 무슨 색깔을 다섯 개를 받았는지 한번 이렇게 다섯 개를 한번 앞에 펼쳐놓고요. 자, 피터팬 선생님은 파란색, 검정색, 초록색, 노란색, 하얀색 종이컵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하나로 만들고요. 우리 친구들은 종이컵 한 개만 먼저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종이컵 한 개를 꺼내고, 자, 먼저 머리 위에 올려놓고 중심 잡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짠! 종이컵 모자 짠! 좋아요. 자, 떨어지지 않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손바닥 위에도 한번 올려보세요. 자, 손바닥 위에도 이렇게 올려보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자, 이번에 무릎 위에도 한번 올려보세요. 무릎. 자, 무릎 위에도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자기 종이컵을 들고 이제 종이컵 하나를 먼저 머리 위에 올려놓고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출발. 살금살금 떨어지지 않게 종이컵을 머리 위에 올리고, 오! 떨어지지 않게. 자, 중심을 잘 잡고, 자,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 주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떨어뜨리지 않고. 자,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손바닥 위에 이렇게 올리고 걸어가도 됩니다. 자, 손바닥 위에도 올리고 조심조심. 하나, 둘, 하나, 둘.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시 자기 자리에 앉아서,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 종이컵 아주 아주 어려운 거예요. 이번에는 앉아서 종이컵을 던진 다음에 이렇게 종이컵이 세워질 때까지 한번 이렇게, 우와, 이렇게 세워질 때까지 한번 많이 많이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알겠죠? 와우. 자, 던져서 이업 세워질 때까지. 자, 됐다. 이업 세워질 때까지. 자, 하나, 둘, 셋. 와우! 다시 한 번 더. 자, 종이컵이 세워질 때까지 이업. 하나, 둘, 이업. 하나, 둘, 이업. 마지막 시도 이업. 됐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안 돼. 이업. 됐다. 피터팬 선생님 세 번 성공했어요. 세 번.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성공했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한 가지 색깔로 했으니까 이번에 다른 색깔로도 한번 또 해볼 거예요. 이번에 피터팬 선생님 색깔을 바꿔서 이번에는 연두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종이컵 하나를 이렇게 바닥에 엎어놓고, 자, 우리 마스크를 쓰고 있는 친구는 마스크를 살짝 내린 다음에 이렇게 엎드려서, 자, 이제 바람을 불어서 이제 종이컵을 앞으로 이동시켜 볼 거예요. 우와, 다시 바람을 불어서 한번 앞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스크를 살짝 내리고, 자, 엎드려서, 자, 바람을 불어서, 자, 앞으로.
무엇이 먹고 싶으냐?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우와! 자, 앞으로 이동.
짬뽕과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자, 혼자서 한번 연습해볼까요?
새하얀 면발에 새까만 짜장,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맛있는 짜장면 비벼주세요.
친구랑 부딪히지 않게. 자, 바람을 불어서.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우와, 잘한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이동을 해서, 자, 이번에 친구랑 같이 앞으로 누가 빨리 가는지 시합도 한번 해볼 거예요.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가에 벅찬 무쳐 짜장면 뚝배기로 주세요 짜장면.
자, 준비.
무엇이 먹고 싶으냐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자, 앞으로. 우와, 간다.
짬뽕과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이엽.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이야, 마지막. 우와. 자, 잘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 앉아서 이제 피터팬 선생님처럼 다시 종이컵을 이렇게 다섯 개를 다시 세워놓고요. 자, 이제 우리 이따가 재미있는 종이컵 쌓기도 해야 되니까 선생님이랑 먼저 연습을 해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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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자로 오! 높이 오 층까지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자, 종이컵이 살짝 구겨져 있으면 바꿔서 <laughs> 잘 쌓아야 돼요. 자, 오 층으로. 어, 어, 안 돼. 안 돼. 자, 우리 친구들 오 층까지 한번 쌓아보세요. 알겠죠? 자, 선생님은 종이컵이 조금 구겨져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 층까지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우면 삼 층까지만 해도 되니까. 자, 선생님 음악 틀어줄게요. 자, 한번 쌓아볼까? 이렇게. 어이. 자, 하나, 둘, 셋. 될 것 같아요, 이제.
바쁘게 출근하는 아저씨, 아침부터 전쟁하는 아줌마, 새벽 일찍 일어나신 할머니까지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아요. 해보세요. 될 것 같아요. 자, 오 층까지. 자, 한번 쌓아보세요, 친구들. 자, 오 층, 오 층.
일을 기다리는 아이들, 밥 달라고 졸라대는 아기들, 공부하러 학교 가는 학생들까지
자, 오 층까지 다 쌓아봤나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도 한번 쌓아볼 거예요.
스트레스 있다면 나랑 따라해봐요.
이렇게. 자, 짠. 이렇게. 성 모양으로도 한번 쌓아보고요.
리듬에 몸을 맡겨버리고 신나게
자, 이렇게도 쌓아보고.
샤르르르 신나게 춤을 춤을 춰도 발을 좌우 흔들흔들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자, 우리 아까 실패한 오 층까지 한 쌓기 다시 한 번 더 피터팬 선생님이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는 느낌대로 나누고 나누고 정신까지 놔버리고 우리 모두 비벼대고 흔들대고 신나게 춤을 춰봐요.
자, 마지막 하나. 자, 여기까지. 자, 이따가 우리 종이컵을 선생님이 많이 많이 나눠주면 이렇게 쌓기 할 거니까, 자, 우리 친구들 많이 연습을 하고요. 자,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는요, 자, 체육 선생님이, 피터팬 선생님이 준비해준 종이컵을, 자, 이제 바닥에 모두 모두 한번 뿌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밟지 않게, 자, 종이컵을 이렇게 많이 많이 바닥에 많이 많이 뿌려주시고요. 자, 피터팬 선생님은 혼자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뿌렸는데, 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유치원에 빌려준 종이컵은 아주 아주 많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이것보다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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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종이컵으로 먼저 첫 번째 모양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아직은 쌓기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종이컵을 이어 붙여서, 자, 선생님처럼 먼저 네모도 만들어 보고, 자, 네모도 만들 수 있고요. 자, 또 세모도 만들 수 있고요. 동그라미도 만들 수 있고요. 또 자기 이름을 쓸 수 있는 친구는 이름까지 한번 멋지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알겠죠? 자, 시간은 선생님이 많이 많이 줄 거니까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자, 우리 모양 만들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만들기 준비. 자, 출발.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자, 네모. 자, 바로 이어서 세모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모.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자, 세모. 자, 동그라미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동그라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찌 짜짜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둥둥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두리둥실.
자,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 세모, 네모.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피터팬 선생님이 하트도 만들어줄게요. 하트. 하트. 잘 보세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하트도. 자, 시간은 아주 아주 많이 많이 줄 거니까, 자, 우리 친구들 모양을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자, 종이컵 밟지 않게 우리 께서 주의시켜주시고요. 자, 하트도 완성이 됐습니다. 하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두리둥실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두리둥실 꺾기 준비 꺾기 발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Wow! Wow, wow! 자, 이렇게 모양 만들기까지. 자, 이제 얘들아, 이름 쓸 수 있는 친구는 자기 이름도 한번 써보세요. 자, 멋지게 모양을 잘 만든 친구들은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예쁘게 사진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던질까 말까. 자, 그대로 멈춰라. 자, 이렇게 재미있는 혼자서 모양 만들기를 해봤어요. 이번에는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시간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번에는 한 명 친구를 골라서 한 명 친구가 이제 이렇게 바닥에 팔을 벌리고 누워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친구 모양대로, 그 친구 모양대로 종이컵을 놔서 멋지게 사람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우리 피터팬 선생님을 도와줄 자, 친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와주세요. 친구야, 도와줘. 자, 피터팬 선생님을 도와줄 우리 에너지 선생님이, 자, 이제 뒤로 누워주세요. 누워, 얍! 아, 아. 자, 이제 이렇게 친구가 누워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이제 친구 모양대로 이제 종이컵을 이어붙여서 한번 만들어줄 거예요. 준비됐나요? 자, 준비! 자, 오, 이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조금 띄엄띄엄 빨리빨리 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누워있는 친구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누워있는 친구는 움직이면 안 되고요. 자, 벌써 팔까지 올라왔습니다. 팔. 자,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좋습니다. 이제 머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머리, 머리, 머리. 자, 머리가 완성이 됐고요. 다시 반대쪽 팔. 얍, 얍. 나그난 힘이 되어 차차차.
자, 다시 몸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자, 다리를 향해서 갑니다. 갑니다. 다리를 향해서 가요. 갑니다. 갑니다. 다리. 자, 다리를 향해서 갑니다. 이제 끝이 보이고 있어요. 끝이 보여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마지막. 끝을 향해 갑니다, 갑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갑니다, 갑니다. 다리, 다리. 발가락, 발가락. 자, 됐다. 완성! 자, 이제 종이컵이 망가지지 않게 친구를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조심조심. 우와, 와, 거인 화석이다! 박수! 우와! 이렇게 멋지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더 재밌게 하려면 우리 담임 선생님도 같이 우리 친구들이랑 이렇게 멋지게 사람 모양 만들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피터팬 선생님을 도와줄 우리 에너지 선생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자, 이렇게 재미있는 모양 만들기까지 해봤어요. 이번에는요, 우리 아까 앉아서 연습했던 것처럼 이제 쌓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자, 이렇게 피라미드 성 모양으로 이렇게 쌓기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제 자기 자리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바로 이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바로 이어서 이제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친구랑 같이 하면 더 멋지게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멋지게 성 모양으로 쌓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출발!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선생님은 혼자서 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쌓는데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이랑 종이컵을 많이, 어우, 많이 이용해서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많이 한번 쌓아보세요. 알겠죠? 짠짠짠짠짠. 와. 우. 이야. 자, 와, 완성! 자, 이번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또 쌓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 우리 아까 동그라미 만들기 해봤죠? 자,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위에 이렇게 돌려서, 그렇지. 자, 이글루처럼, 이글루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올려서 우리 선생님께서는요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신 다음에 자, 멋지게 자, 이렇게 쌓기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한 층만 더 올려볼게요. 짜잔, 짜잔, 짜잔. 와우. 짜잔, 짜잔, 짜잔. 이런 식으로 쌓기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친구들 힘내주세요. 더 높이, 더 넓게, 많이 많이. 자, 일자로 쌓기는 아까 어려웠기 때문에 자, 이 동그라미를 더 크게 만든 다음에 쌓으면 우리 친구가, 친구 한 명이 안에 들어가서 우리 친구를 이렇게 우리 친구 키만큼도 쌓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가 안에 갇히는 모습이 보이겠죠? 그런 식으로 네, 쌓기를 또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쌓기가 자, 다 된 친구들은 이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이제 내가 쌓은, 친구랑 같이 쌓은 자, 종이컵 앞에 이렇게 앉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사진을 먼저 찍어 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은 같이 내가 만든 친구랑 이렇게 엎드려서 하나 둘 셋 하면 바람을 세게 불어서 이제 종이컵을 넘어뜨려 볼 거예요. 자, 준비. 자, 바람을 불어서 하나 둘 셋. 와, 한 번 더. 우와, 다 쓰러졌다. 만세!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그대로 자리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종이컵을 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종이컵을 모아서 자, 이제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빨리 빨리. 자, 정리해 주세요.
무엇으로 씻을까? 비누 비누가 불리지 않게 깨끗이 닦아라. 짜증나고 열이 받을 때 무엇으로 씻을까? 정신이 바짝 드는구나 시원하구나.
운동하다 땀이 나면
시큼시큼해.
샤워해.
자, 정리가 다 끝난 친구는 종이컵을 선생님에게 갖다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은 자리에 들어가 주세요. 자, 이제 자리에 앉아서 마무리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두들겨주기.
샤워 샤워. 머리가 복잡하고 노래가 샤워 샤워
자, 발도 한 번씩 두들겨주고요. 자, 가슴도 도닥도닥. 자, 그대로 멈춰라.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일어서. 자, 이제 마무리 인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피터팬 선생님이랑 여기 있는 색깔 종이컵으로 체육 수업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친구들 방학이에요. 방학. 자, 뜨거운 더운 여름방학 우리 엄마 아빠랑 잘 보내고, 자, 원에서 또 만나도록 하고요. 그리고 방학 동안에도 피터팬 선생님 영상을 보고 우리 집에서 또 엄마 아빠랑 신나게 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멋지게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다 같이 배꼽 손! 멋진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 안녕!